미리 이제 갈아놓은 콩물이고요. 좀 찐덕찐덕하게 갈아놔, 갈아놓고 그리고 한 식물성 단백질, 네, 한 스푼 추가합니다. 자, 자, 그래서 잘 섞어주어요. 그럼 됐어요. 제 아침밥.
자신만의 외모 관리 <laughs> 비법이 있다면 어떤 노하우가 있을까요?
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천연 비누로 세안을 해요. 세수를 하든 뭘 하든 아무튼 매번 이 비누인데 이거 천연 비누. 진짜 이렇게까지 생얼 보여주는 사람 있어?
많, 많죠.
아, 그래? 어, 그래. 그럼 나도 용기를 가지고.
약간 애기 피부 같아요, 언니. 이거 봐요. 빛이 막 나잖아요, 얼굴. 그죠, 언니?
야, 뭔가 이렇게, 오, 이렇게 착 달라붙었다.
고급스럽죠, 언니? 그럼 언니가 피부가 좋으니까.
몸매 관리나 이런 노하우가 있을까요?
아, 저녁을 늦게 먹지 않는 거, 폭식하지 않는 거, 잠 잘 자는 거, 간식을 먹지 않는 거.
진짜, 어, 진짜. 내가 하는 것만 얘기하면 어떡해?